진실을 전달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현지의 언론인 여러분 취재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먼 길 와주신 우리 영상기자, 편기자 여러분 각별히 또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모든 국민들은 공평하게 기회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불균형 발전입니다. 모든 게 서울로 몰립니다. 사람도 정보도 돈도 기업도 다 서울로 몰리다 보니 지방은 소멸의 위기를 겪고 서울은 폭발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제 자원의 효율성도 떨어지고 서울 시민들의 생활 편의도 매우 나빠지고 있습니다. 국토균형 발전은 우리 시대의 과제이고 이제는 지방에 대한 정책적 고려는 배려가 아니라 피할 수 없는 우리의 과제, 의무가 됐습니다. 최근에 서울을 늘려나가겠다는 아주 황당무계한 표플림적인 주장이 우리 국민들의 걱정거리를 늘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또 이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또 모든 지역이 공평하게 성장의 기회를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발전에서 소외되고 소멸의 위협을 겪는 지역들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정책 역량을 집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도 우리 대전 충청 지역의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국토균형 발전의 과제를 충실하게 이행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경제란 또 국가 공동체란 사실 한 개인의 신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심장으로 피가 많이 몰리면 심장 비대증이 걸리고 손가락, 발가락, 손발은 괴사합니다. 결코 건강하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국토 발전 정말로 중요한 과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지방자치 시대를 열어왔던 우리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행정수도 이전을 공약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했던 노무현 대통령의 뜻처럼 국가발전 편익을 모든 국민이 공평하게 누리는 공정한 나라, 균형 잡힌 나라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계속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하고 또 내포 혁신도시를 육성해서 충청의 새로운 도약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인 충청을 튼튼하게 만들어 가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오늘 최고위원님들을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R&D 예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은 특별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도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지금의 세계에 내놓을 만한 경제 강국이 된 것은 우리의 선배 세대들이 배를 고를지라도 자식들을 공부시켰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자식들 학교 가지 말라고 하는 부모 없습니다. 첨단 과학시대, 또 새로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과학기술에 대한 투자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에선지 이 R&D 예산을 대폭 삭감해서 젊은 연구자들이 연구직에서 쫓겨나거나 생계의 위협을 겪는 이런 황당무계한 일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코 21세기 선진 경제 강국에서 일어날 수 없는 해괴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공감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이 R&D 예산을 복원해서 우리 국민들의 걱정거리도 덜어드리고 젊은 연구자들의 희망도 꺾지 않고 대한민국이 지속 성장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갖춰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양보다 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양이 아니라 질로 승부하는 시대입니다. 노동시간을 늘려서, 노동 총량을 늘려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겠다는 전략은 이제 있을 수 없는 전략입니다. 노동의 생산성을 높여야 합니다. 노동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일과 삶이 균형을 맞출 수 있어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노동시간이 긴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OECD 평균에 따져봐도 한참 노동시간이 깁니다. 다른 나라들은 주 4일제를 향해 가는데 다시 노동시간을 더 늘린다고 하는 게 과연 국가 정책적으로나 아니면 경제 전략상으로 옳은 일이겠습니까? 우리 민주당은 약속했던 것처럼 주 4.5일제를 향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시간을 단축하고 국민들의 삶의 수준을 높이고 양이 아니라 질로 노동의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대전 충청 지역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최고위원회의가 열리는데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이러한 의지를 우리 대전 충청 우리 국민들께 알려드린다는 각별한 의미를 갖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신 대전 충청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낮은 자세로 대한민국의 미래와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